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탱이가 좋아해.
눈 간다.
눈 감는다. 오늘 검사 잘 받자. 씩씩하게 잘하는 거야. 잘 누워있으면은 된대. 아, 아픈 건 아니야. 아, 근데 오늘 아마 배털 밀어야 될 거야. 초음파는 배털 밀어야 돼.
그러게.
가자. 몇 층이지? 삼 층이네? 여기, 여기 밀어야 될 거야. 이런 데다가.
여기만 밀 거야 아마. 여기만 이렇게. 아, 똑같구나?
네, 칠 점 구오로 적어 놓을게요.
헉! 더 줄어들었어.
<laughs> 잠시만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긴 더 적게 나오네.
더 줄어들었어, 어제보다.
무서워.
탱이 무서워. 또 떤다. 너도 무서워. 아유, 불쌍해. 아이고, 떤다, 떤다.
아, 이제
어, 어떡해. 너무 떤다, 어떡해.
병원인지 몰랐나 보네.
아, 그럼 처음에 병원인지 몰랐구나.
어.
아유, 괜찮아, 탱이야. 오늘 아픈 거 아니고 검사만 한대. 괜찮아.
이제 우리 들어간다.
응, 그래.
어.
아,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탱이 안녕. 아이, 무서워.
탱이가 병원을 많이 무서워해요.
그러니까요.
네.
괜찮아, 우리 탱이. 너무 무섭지?
네. 아, 벌써 숨었어.
<laughs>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
그러니까요. 음. 아니면 저희가 이렇게 속도 <laughs> 괜찮아.
네.
우리 탱이, 우리 탱.
했다가 또 이, 삼 일 지나면 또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고.
아, 아무런 터치를 안 했는데도.
이렇게. 네네네.
네네네.
그 빈도수가 조금씩 더 잦아진 거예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피 검사를 해봐야겠다.
네.
그러니까 중간에 피 검사도 여러 번 해봤는데 그때 또 다 정상으로 나왔는데 이번에 한 번 더 해보니까 예, 떨어져 있어가지고
네. 네네. 이번에 알부민이 처음 떨어진 거죠. 네네네.
아, 겁쟁이야, 완전 겁쟁이.
겁쟁이여가지고
아이고, 미안해. 친구 미안해. 미안해.
아무것도 안 했어.
얘는 슈퍼 겁쟁이야. 네네.
가지고 이쪽 안쪽으로 봐주시고요.
아, 네네.
처음 보는 곳이어가지고 그죠?
네.
아이, 괜찮아. 아이, 무서워. 이거는 아픈 거 아니지요. 우리 탱이. 털 먼저 밀게요.
네네네.
네. 조심하세요. 옳지. 금방 밀게요.
괜찮아, 탱이야.
아, 우리 탱이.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잘하고 있어. 하나도 안 아프지?
여기 한 번만 누를게요. 아이, 잘하네. 그렇지. 아이, 잘하네. 누가 이렇게 서러울까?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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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예, 탱이 괜찮습니다.
괜찮아.
요거 어딘지만 확인하고 끝낼게요. 그래서 애기 요천자 한번 할 거거든요.
어.
네, 그래서 요거 방광에 바늘 한번 찌를 거예요. 네, 우리 탱이 힘들어서. 아, 너무 잘했어요, 우리 탱이. 잘했어요. 애기 일단은 데리고 나가셔도 괜찮으시거든요.
네네네네.
혹시 단백질이 빠져나가지는 않는 저희가 유피씨라는 걸 검사를 할 거거든요.
아, 네네. 네네네네네.
그래서 그거까지 검사 진행하고 말씀드릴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그동안 검사했을 때는 다 정상으로 나왔었는데.
왜냐면은
어, 탱이 고생했어. 맞아. 우리 탱이가 진짜 잘 참아줬어. 우리 탱이 진짜 씩씩하게 잘 참아줬어. 고마워. 어, 그래, 그래. 검사 결과 나오려면 십 분에서 십오 분 걸린다니까 우리 산책하고 오자. 고생했어, 탱이야. 횡하네, 횡해. 탱이야, 우리 동네 구경하러 가자. 쉬야해, 쉬야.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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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마려웠어. 아이고, 아이고. 어, 시바다! 안녕. 너 여기서 사는 애야? 어, 귀여워. 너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안녕?
너 왜 이렇게 억울하게 쳐다보니?
어, 너 집이구나.
어, 여기 집인가 봐. 뭔가 표정이 억울한데?
어,
어, 반가워. 소리가, 어, 조그만하다, 얘도. 소리가 딱 시바네. 안녕, 시바야.
안녕, 난 팽이야.
어휴, 탱이랑 똑같은 행동한다.
반가워, 반가워. 팽이야, 안녕. 똑같이 생겼네, 우리. 야, 둘이.
아, 네가 더 잘해. 어, 네가 더 잘해. 어, 잘하네, 우리 친구.
이름이 뭐니, 너는?
네, 우리 탱이도 잘해. 아, 우리 탱이도 잘하지. 어, 그래, 그래, 그래. 토실토실하네. 너무 작고 귀엽다.
제 집에 장난감도 많아.
아, 쟤 포동포동한 거 보니까 너무 부럽다.
우리 탱이도 포동포동 해줄 수 있어.
음. 탱이도 빨리 다시 포동포동해졌으면 좋겠다. 결과 나왔대.
그래서 모든 장을 다 스캔했는데 그 아까 보였던 그 전형적인 보여야 되는 것들은 보이지는 않았어요.
네.
그것들 다 잡아놓은 거고, 그리고 요 부분은 지금 어, 일반적인 응가의 양상이라고 한다면 어, 아마 그래서 림프절이 종양성 변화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은 그냥 염증성 변화 반응하는 림프절로 생각이 돼요.
아, 네네네. 다행이다.
<laughs> 그래가지고 아마 그 이후에 원장님께서 분변 검사라든지 추가적으로 설명을 조금 더, 왜냐면 우리 어쨌든 설사를 계속 하고 있었던 상황이라서 뭐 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변경을 하실 수도 있고.
<laughs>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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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잘했는데, 이때까지. 저요. 어이, 착해, 어이, 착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탱이야, 커피 누나 보러 가자. 커피 누나, 커피 누나. 어, 커피 누나 보러 갈까? 어, 그럴까? 어, 엄마랑 커피 누나 보러 가자. 어, 끝나면은 커피 누나 보러 가자. 커피 누나 기다리고 있대. 어, 우리 탱이 기다리고 있대. 아, 잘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동병원 원장 우혜종이고요.
아, 네네, 반갑습니다.
네.
네네.
일단은 일단 지금 탱이한테는 저희가 걱정되는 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설사고 두 번째는 저알부민혈증이에요.
네. 네. 네.
초음파상에서는 사실 딱히 저희가 어떤 게 원인이다 라고 보기가 조금 어려운 상태는 맞습니다.
네네.
해보는 거는 식이를 변경을 해보는 걸 가장 첫 번째로 고민을 해요.
네네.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안 된다라고 했을 때에는 맨 마지막에 고민하는 거는 사실 조직검사예요.
아, 네네.
그래서 개복하고 이런 것들인데 그것보다는 일단은 저희가 좀 바꿔볼 수 있는 것들 바꿔보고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에, 에. 네네. 네.
구십 일가량 단백질을 아예 변경을 해보고 그런 다음에 괜찮으면은 어 이거는 식이 때문이다.
아, 네네. 아, 그럼 이, 삼, 사, 한 사월까지는 좀 지켜보고.
네. 네, 이건 뭐
탱이야, 이제 진짜 조심해야 돼. 단백질을 바꿔야 되는. 그럼 이제 닭고기를 빼고 양을, 소고기도 알러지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것도 사실 모르는 거지. 일단 해보는 거, 해보는 거지, 단백질 변경은.
양이랑 어,
그거 때문일 수 있으니까. 근데 다른 거,
어, 해- 해본 일단 삼 개월은 식이를 해보라고 하셨으니까.
다른 거 때문일 수도 있고, 다 그거 때문일 수도 있고.
음.
탱이 왔다, 얘들아. 탱이 냄새 맡. 탱이 건강하대.
썸썸 잘 놀았어?
탱이 어디가? 물부터 먹으려고?
아, 목말랐어.
배, 배털 냄새 맡고 있어.
아, 배 지금 털 밀어가지고 이상한가 봐.
어.
털 밀어서 이상한가 봐.
계속 쫓아다니면서 배 구경하고 있어.
오빠 열받게 하지 마라, 너. 저 맞아 계속 쫓아다니면서 열받게 하고 있어.
탱이 배털 밀었어.